할렐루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매일 성경 말씀 신명기 8장 11절로 20절. 내가 오늘 너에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너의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너의 은금이 증식되며 너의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너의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너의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너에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너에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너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않는 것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 나란히 놓인 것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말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기억과 말씀 순종이 별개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말씀대로 살지 않을 수 없고 말씀을 떠나 산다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내 삶을 형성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누릴 번영은 그들 스스로 이루어낸 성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후에 그 척박한 광야에서 물을 내고 만나를 먹이며 훈련하시다가 때가 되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의 풍요로움을 향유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 교만하게 되면 하나님을 배제하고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얻었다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재물을 자기 욕심을 위한 도구로만 생각하게 되고 더 나아가 재물을 숭배하는 데까지 이르며 결국 하나님이 정하신 삶의 규칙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말 것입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왔으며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내게 있는 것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합니까? 청지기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사용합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멸망시키신 다른 민족들처럼 멸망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하나님을 잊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신 족속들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우상을 섬기고 탐욕을 쫓으며 억압과 수탈과 폭력이 횡행하는 나라가 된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남겨두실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돈과 힘의 논리로 작동하는 세상과 다른 사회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모든 선택과 실천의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샬롬.